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또 이, 이 지엠유 총장을 섬기시는데 인성과 영성 또 어, 지성을 겸비하신 분이십니다. 아, 총장님께서 환영 인사 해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권오균 박사님 중독과 정신질환의 예방, 회복 및 치유 세미나에 즈음하여 참석자 제이께 축하의 인사를 보냅니다. 저는 아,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 최규남 총장입니다. 우리 권오균 박사님이 상담학과장으로 심우하고 계시는 아, 그레이스 미션 대학교는 예장 국제총회 교단의 교단 신학교로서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된 이후 지난 이십팔 년 동안 천 명이 넘는 비에이, 엠에이, 엠디브이, 또 디미스, 피에이치디 학생들을 졸업시켰습니다. 현재 삼백오십 명의 재학생이 있고요. 삼십 명의 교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스무 명 넘는 스태프들이 학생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열리는 중독과 정신질환 예방, 회복 및 치유 세미나는 아주 시기적절한 세미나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는 술, 마약, 미디어, 성, 도박 등의 중독과 그것에 기인한 정신질환으로 인해 고통받는 환우분들과 가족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권오균 교수님이 담임하시는 성산 장로교회에서 열리는 중독과 정신질환의 예방, 회복 및 치유 세미나에 좋으신 우리 하나님의 임재와 복주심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현대인의 정신병에는 조현병, 조울증, 우울증 등이 있습니다. 이런 조현, 조울, 우울증 등은 유전적 성향으로 발현되기도 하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은 유아기 또 청소년기에 획득한 부정적인 정체성 때문일 가능성이 많이 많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정체성은 학교에서나 혹은 사회에서 주입된 어떤 그러한 부정적인 영향으로 이런 영향을 많이 받은 젊은이들에게 조현병, 조울증, 우울증, 그리고 중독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린이 성경 교육과 청소년들이 성령받게 하는 사역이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이 세들이 어려서부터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늘 중보기도를 해주고 창세기에 충실한 창조론을 가르쳐주고 성경의 신적 권위를 인정하는 교사님들에게서 성경을 배우게 해주고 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예방 차원의 치유 목회를 해서 동성애의 영, 미움의 영, 중독의 영, 거짓의 영, 음란의 영, 반항의 영이 침투하지 못하게 하고 삶에 대한 분노와 문명에 대한 적대의식에 붙잡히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음, 지금 이제 음, 음,
그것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백현민 목사님, 또 시향 양텐 박사님, 또 앤드류 성박 교수님, 또 데이빗 옥스버그 교수님, 권오균 박사님, 또 조만철, 어, 닥터 조만철 정신과 의사 선생님, 이런 분들의 강의를 통해서 정신질환과 술, 마약, 남용, 또 도박 중독으로 고통받는 본인들과 그 가족들 분들이 오늘 이 세미나를 통해서 시기적절한 목회 상담과 자문을 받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강한 영적 무장을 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